조준모 교수님의 이 발제문 너무 제대로 잘 숙지를 했고요. 김희선 교수님의 발제문은 지난번에 들었던 거하고 또 다르게 또 깊이가 더 있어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다른 토론자분들의 뭐 하실 말씀이 너무 많으시어서 목소리가 높아지시고 또 좌장께서 또 말씀을 워낙 많이 하시고 싶어 하셔서 예, 참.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일부 학자가 외국의 사례라면서 미국은 1980년대부터 뭐 도급업체 공동 사용자 의무를 원청에 부과했다. 또 유럽은 최근에 플랫폼 기업의 사용자 의무를 부과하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었다. 그러니 이 글로벌 스탠다드다 이러는데요. 원하청 문제하고요. 참 이 어이없는 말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전문가라든지 정부도 원하청 문제하고 플랫폼 문제는 전혀 다릅니다. 플랫폼은 어쨌든 종사자와 고객을 연결하는 중개업체잖아요. 파견사업주처럼 인력업체입니다. 사용자로 볼 수 있느냐 아니냐. 일종의 브로커 아니면 employer냐. 브로커냐 employer냐. 그게 이슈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이게 AI가 발달이 하고 디지털이 발달이 되니까 아, 이게 단순 브로커가 아니라 employer에 준하는 사람 그런 지위도 있다. 이 중개업체가. 이렇게 보자. 그게 유럽의 가이드라인입니다. 원청을 상대로 단체 교섭을 바로 다이렉트로 주라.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유럽의 가이드라인은. 두 번째는 미국의 공동 사용자 의무, joint employer요. 이거 NLPB에서 이제 그 판단을 하는데 도급업체의 고용주가 원칙적으로 책임을 지는데 여기에 배후에 있는 실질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업체를 갖다가 같이 2인 삼각 경기처럼 연대 보증을 하자 이런 취지인 겁니다. 이게. 근데 이 NLPB의 판단은 정권마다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의 중앙노동위원회 같은 거죠. 왔다 갔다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일종의 법이 아니라 제도가 아니고 법도 아니고 독트린이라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는 이 NLPB에서 이런 사안을 바라보는 게 파견 관계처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파견법이 있습니다. 파견법으로 다 해결됩니다. 무슨 노란봉투법입니까? 미국은 파견법 없습니다. 사실 파견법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걸 노란봉투법이라는 걸 가지고 거기에 집어넣어서 외국에 이렇게 하고 있다 사례를 하는 겁니다. 아니, 파견법이 있는데 말입니다. 마구잡이로 끼워 넣은 거죠. 한국의 법률적 지식이나 배경이나 한국 산업 현장 전혀 모른다고 스스로 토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사례를 드는 거는.
사실 법체계는 글로벌 스탠다드든 뭐든 법체계든 지킬 수 있는 것이어야 되고 숨 쉴 수 있어야 되고 활력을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글로벌 스탠다드를 진짜 얘기하려면 직장 점거를 금지한다든지 대체 근로를 허용한다든지 하는 기업의 방어권이 확보가 돼야 되죠. 뭐 당장에 전면적으로 대체 근로를 하지 못한다면 뭐 독일식으로 단기간에 대체, 단기 인력 고용하는 대체는 안 된다. 최소 2년 이상을 뭐 고용하도록 해야 된다. 그래야지 그게 대체 인력 뭐 이런 식의 조정안을 만들 수가 있겠죠. 지난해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아스모글루라든지 로빈슨 교수가 그런 얘기를 했죠. 늘 하는 얘기입니다마는 제도가 국가 경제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등게 자원이 많은 북한과 자원이 없는 한국의 발전상을 비교를 했죠. 그 두 분이. 올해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분은 혁신을 얘기합니다. 근데 규제가 많으면 혁신이 안 일어납니다. 얼마 전에 캘리포니아에 자동차, 날아다니는 자동차, 상공에서 10m, 20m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개발을 해서 그걸 선계약 주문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 그거 할 수 있습니까? 규제가 무지하게 많아가지고 아예 개발할 생각도 안 합니다. 우리나라에 규제가 없는 곳, 그런 곳은 엄청나게 발달했습니다. 뭐냐? 드라마, K문화, K컬처, 가수들, 정부 지원도 없었고요. 규제는 물론이고 지원조차 안 했습니다. K음식, 미역, 김 엄청나게 많, 정부 개입조차 안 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곳이 K컬처, K문화, 코리아 한국을 이끌고 가는 거, 발전을 하고 한국을 대표하는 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